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 대전광역시 서구에 위치한 한 초등학교에서 초등학교 일 학년 김하늘 양이 교사 명 씨에게 살해당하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김하늘 양은 학교 돌봄 교실에서 수업을 마친 후 학원으로 가기 위해 교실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학원 선생님이 도착했을 때 김하늘 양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학원 선생님과 부모는 당황스러운 마음으로 김하늘 양을 찾기 시작했고 학교 측은 즉시 수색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곧 학교 이 층 시청각실에서 김하늘 양과 명 씨가 함께 쓰러져 있는 모습이 발견되었습니다. 김하늘 양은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이송되었으나 안타깝게도 사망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의 가해자 교사 명 씨는 지난해 말부터 우울증으로 병가를 사용한 뒤 십이월 삼십일 복직한 상태였습니다. 복직 후 명 씨는 교과 전담 교사로 근무하고 있었고 그동안 동료 교사들에게 폭력적인 행동을 보였다고 알려졌습니다. 또한 컴퓨터를 부수는 등의 이상 행동을 보였으며 학교 측의 경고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런 행동을 보고받은 학교 측은 명 씨에 대한 분리 조치를 권고했지만 결국 교감 옆자리로 배치되는 정도의 조치만 취해졌습니다. 명 씨의 이상 행동이 계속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학교는 더 강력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사건 당일 김하늘 양의 아버지는 딸의 위치 추적 앱을 통해 딸의 주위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 것을 감지하고 수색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딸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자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직감하고 학교로 달려갔습니다. 김하늘 양의 아버지는 늙은 여자의 숨소리와 서랍을 여는 소리, 가방 지퍼를 여는 소리가 계속 들렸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리는 사건 당시 명 씨가 김하늘 양과 함께 있었음을 암시하는 중요한 단서였죠. 이 사건은 단순한 범죄 사건이 아니라 학교 시스템과 정신건강관리의 심각한 문제를 드러냈습니다. 교사 명 씨는 복직 후 여러 차례 이상 행동을 보였고 학교 측은 이를 인지하고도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명 씨가 우울증을 앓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더 이상적인 관리와 예방 조치가 취해지지 않았다는 점에서 큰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학교 내 안전관리 시스템과 교사들의 정신건강관리가 전반적으로 개선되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학교 내 안전교육, 정기적인 정신건강점검, 그리고 이상 행동을 조기에 인지하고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김하늘 양과 가족들에게 깊은 애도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 사건은 우리 사회와 교육 시스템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그 안에서 어떤 점들을 개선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잊지 않고 더 나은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해 함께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